동강과 친구하기. 지은이 소훈 이한배, 읽는이 소연 백혜옥, 만드니 대숲 박정열. 동강과 친구하기. 영월 동강은 문산나루에 래프팅을 촬영하러 가기도 했고 사진 촬영 때문에 더러 갔었다. 그러나 작년 동강 할미꽃을 촬영하러 가면서 동강과 친해지고 싶어졌다. 올해도 동강 할미꽃 촬영하러 가면서 동강과 좀 더 친해져 보기로 했다. 지도를 검색해 가며 계획을 짜는데 정선에서 동강 간역을 달려볼 수 있는 길이 있는 것을 알았다. 촬영도 하고 동강의 봄을 찾아 정선군 동강로를 달려보기로 했다. 모든 만남이 그렇듯 단박에 친해질 수는 없다. 몇 번이고 가서 만나봐야 한다. 친구를 사귀려면 자주 만나면서 성격이나 장단점 등 친구의 모든 것을 알아야 하듯이 말이다. 먼저 동강 할미꽃을 촬영하려고 평창 미탄면 백운산 자락 군락지로 갔다. 동강 할미꽃은 산이 높다 보니 해가 아직 올라오지 않아 꽃잎을 다물고 있다. 잠시 기다릴 양으로 바위에 걸터 앉아 동강을 바라본다. 며칠 전 내린 봄비로 강물이 불어났나 보다. 빠른 흐름 위로 거품들이 점점이 떠간다. 그 거품들이 그려내는 강물의 흐름이 멋지다. 강 한가운데는 바삐 길을 재촉하며 흐름을 주도하는 도도한 흐름이 있다. 흐름에서 비켜나 뱅글뱅글 돌며 여유롭게 노는 흐름도 있다. 그런가 하면 갈 길을 못 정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 할 일 없이 왔다 갔다 하는 흐름도 보인다. 문득 강물이 내게 묻는다. 너는 어떤 물결처럼 살아왔는가 하고.
나도 한때는 도도하게 흐른 적도 있고 갈 길 못 정해 헤맨 적도 있다. 지금은 모르겠다. 뱅글뱅글 돌며 할 일이 없어 놀긴 노는데 그래도 되는 건지. 어떤 행렬에서 비켜나 있는 것 같아 마음 한구석이 불안하다. 내게 물음을 던진 강물은 대답이 뻔하다는 듯 듣는 둥 마는 둥 물거품으로 환상적인 궤적을 그리며 저만치 흘러가고 있을 뿐이다. 한강은 태백 검룡소에서 발원하여 골지천으로 출발한다. 정선 땅을 지날 때는 조양강, 조금 더 내려와 영월 땅에 들어서면 동강이 된다. 다시 주천강, 평창강이 합쳐진 서강과 영월 땅에서 만나 남한강이 된다. 경기도 여주 땅에 이르면 이름을 잠깐 한 번 더 바꾼다. 내가 나고 자란 고향의 강, 여강이다. 그리고 다시 남한강으로 흐르다가 양평 땅 두물머리에서 북한강과 만나 비로소 한강이 된다. 동강의 흐름은 내가 살던 여강의 흐름과는 사뭇 다르다. 동강의 하류인 여강은 삶의 연륜이 쌓인 어르신처럼 강폭이 넓고 수량도 많아 물 흐름이 여유가 있으면서도 도도한 느낌이 있다. 반대로 동강은 물살이 세고 굽이굽이 여울과 맞닥뜨리며 꿋꿋하게 흘러가는 품새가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젊음을 느낄 수 있어 좋다. 그때 떠오르는 생각이 있다. 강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더 높은 곳으로 흐르는 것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다. 처음 한계령을 넘어갈 때이다. 한계령에 올라서서 바라보면 저 밑에 바다가 보일 줄 알았는데 검푸르고 평활한 산 같은 것이 높다랗게 보이는 게 아닌가. 순간 저게 뭐지? 놀래서 자세히 다시 보니 바다였다. 내 머릿속에 바다는 낮은 곳에 있어야 하는데 어찌 저리 높은가. 대관령보다 더 높게 보였다. 그때 텔레스 형이 내 머리에 꿀밤을 때리며 지구는 둥근 것이요 한다.
맞아, 지구는 둥근데 높고 낮은 곳이 어디 있는가? 그때 알았다. 바다가 낮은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이다. 강물이 낮은 곳으로 흐른다고 보는 것은 잘못된 생각일지도 모른다. 강물은 높고 낮음을 따지지 않고 그냥 흐를 뿐이다. 나는 사진을 찍으러 가면 뒤돌아보기를 잘한다. 다들 예라고 할 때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했던가. 피사체는 앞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앞에도 있고 옆에도 뒤에도 있다. 다만 그것을 어떻게 찾아내고 담아낼 수 있느냐가 문제다. 사실 뒤돌아봐서 작품을 만들 수 있는 확률은 별로 높지는 않다. 그러나 그날은 뒤돌아보기를 제대로 했던 것 같다. 미인은 잠꾸러기라더니 동강 할미꽃의 늦잠이 동강과 좀 더 친해질 기회를 주었다. 동강 할미꽃 촬영을 마치고 정선 동강길을 가기 위해 정선읍에 들러 늦은 점심을 해결하고 정선 생태체험장으로 간다. 정선 동강길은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처음부터 깎아지른 듯한 뿅대가 압도한다. 강물 따라 굽이굽이 신작로가 잘 닦여져 있어 좋다. 언제나 처음 가는 길은 나를 설레게 한다. 처음으로 동강의 봄을 만끽하며 동강과 친해질 수 있어서 더욱 좋다. 힘차게 흘러가는 물살이 싱그럽다. 동강변을 따라가면 절경이다 싶으면 차를 세우고 내려서 자세히 감상하며 천천히 달린다. 그러나 전체가 절경이라 차라리 걸어서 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아니, 아예 여기와 살면 어떨까 싶기도 하지만 그럴 수가 없어 안타까웠다. 한참을 달려 운치리에 도착하니 만든 지 얼마 안 돼 보이는 섭다리가 있다. 섭다리 아래에는 할 일 빼앗기고 매여져 있는 나룻배가 심심한 듯 물결 따라 흔들흔들 혼자 놀고 있다.
차를 세워놓고 섭다리를 건너가며 오랜만에 운치를 느껴본다. 섭다리를 건너가니 조약돌 밭이다. 동글 납작한 조약돌들이 예쁘다. 어렸을 때 고향 마을에서도 여강을 건너가면 조약돌 밭이 있었다. 같이 간 아내와 서로 예쁜 돌을 찾아 비교해 보며 동심으로 돌아가 한참 즐겁게 놀았다. 주위의 산들을 돌아보니 켜켜이 겹친 산등성이에 오후 햇살이 역광으로 비쳐 나목들의 실루엣이 예쁘다. 저 나목들의 실로 그 옷을 갈아입으면 내가 좋아하는 풍광이 된다. 그때 또 와 보리라 다짐해 본다. 다시 조금 더 하류로 내려가니 동강의 비경 중에 비경이라는 나리소 바리소 전망대가 나온다. 온종일 차만 타고 다닌 것 같아 둘이 걸을 겸 가보기로 한다. 동강은 심산유곡을 흐르다 보니 물돌이를 만들며 굽이쳐 유난히 소와 여울이 많다. 나리소는 물이 깊고 조용한 까닭에 물에 잠겨있는 절벽 아래에 있는 굴에 큰 물뱀이 살면서 해마다 3, 4월이면 용이 되기 위해 운치리 점재 위에 있는 용바위로 오르내렸다는 전설이 있다. 바리소는 그 모양이 놋쇠로 만든 밥그릇인 바리를 닮았다 해서 생긴 이름이다. 왼쪽 산기슭에 동강 전망 자연 휴양림이 있는데 가보고 싶었지만 시간이 늦어 지나치고 말았다. 내가 어렸을 때는 이곳 어디선가부터 떠내려오는 뗏목이 많았었다. 뗏목은 내가 살던 동네에 오면 꼭 하룻밤을 자고 서울로 가곤 했다. 그때 어른들 말이 뗏목은 정선 영월 땅에서 온다고 했다. 친구들과 강가에 매어놓은 뗏목을 타고 놀면서 정선 영월이 어디쯤일까 궁금했었다. 그때 그 정선 영월 땅을 필마가 아닌 자동차로 돌아들어 멋진 동강의 봄을 만끽하며 친해질 수 있어 좋았다. 한강은 그 강가에서 자라서인가 어머니의 강이라고 할까. 언제나 그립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